아, 여기는 지금 탕헤르입니다. 요 근방에서 잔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탕헤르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, 네, 좀 약간 위험해요. 절벽이라서. 지금 부둣가 보이죠? 여기 외관선을 따라서, 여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대서양을 바라보는 바닷가. 예, 그런 것 같아요. 잔치. 무슨 우리로 말하면 뭐죠? 뭐 함 사러 가는 거? 함 사러 가는 것 같아.